역사를 관통하는 지고지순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주식시장이 늘 격렬한 파도를 몰고 다닌다는 거예요. 지금 다시 살 마음이 있는 주식이 아니라면 팔아라, 이렇게 하는 거는 말이 쉽죠. 실전에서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반갑습니다. 한주주입니다. 오늘은 자주 듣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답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주주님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우량주도 너무 많이 빠져서 정말 멘붕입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이 있으셨는데요. 어, 저는 가끔 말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 하는 입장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말자라고 이렇게 자기 최면을 걸고는 있는데 문제는 이놈의 손가락이 가끔 말을 안 들어요. 그래봤자 저는 뭐 애플, 아마존, 테슬라, 구글 이 네 개의 종목에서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약간의 비중 조절만 할 뿐이거든요. 근데 그조차도 요즘에는 정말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지껏 제가 투자를 해오면서 느낀 것이 시장에 대응한다는 거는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뭐 개별 종목에 대한 대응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기업도 아웃풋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리고 그것에 약간 선행해서 주가도 역시 오르락 내리락 하고요. 기업의 상태를 보면서 대응을 하다 보면 최저점에 팔고 최고점에 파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타이밍적인 대응이 되려고 그러면 뭔가를 드라마틱하게 앞서서 가거나 남들이 모르는 걸 알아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거든요. 이렇게 스스로 모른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나니까 결정이나 판단을 내리는 데 있어서 좀 더 단순하고 명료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단기적으로 시장에 적합하게 잘 대응을 했다고 해도요, 스스로를 칭찬할 건 아닌 게 장기적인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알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이게 십여 년이 지나야지만 비로소 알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기에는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은 합니다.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전고점 대비 뭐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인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내외라면 그냥 흐름대로 가게 놓아두는 편이 낫다고 보거든요. 이럴 때 진짜 막 뭔가를 적극적으로 해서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은 희박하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역사를 관통하는 지고지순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주식시장이 늘 격렬한 파도를 몰고 다닌다는 거예요. 시장이 요동친다고 해서 내 손가락도 역시 현란하게 막 받아쳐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행기를 탔는데 한 사람이 막 요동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옆에 있는 사람도 함께 요동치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거 그야말로 난장판이죠. 근데 투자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요동치는 시장에 맞춰서 나도 함께 요동치면 진짜 계좌가 난장판이 되더라고요. 상승하고 하락하고 폭락하고 폭등하고 이런 거는 뭐 시장의 당연한 본질인데 그런 거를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어, 흐름을 따라서 흐름에 거스르거나 역행하려고 너무 애쓰지 않고 그 흐름을 따라서 가는 것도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시간은 생각보다 정말 많은 것들을 해결해 준다고 생각해요.
우량주를 사셨다면 시간에 내맡기는 것보다 더 좋은 해결책은 찾기 어렵다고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이런 힘든 시기에는 스스로의 투자를 조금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업이 이게 존버가 좀 어울리는 기업이 맞는 건가? 하락장에도 믿음을 가지고 내가 쥐고 있을 만큼 그렇게 대단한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기업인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 되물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이렇게 내 투자에 대한 원칙을 좀 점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변동성 높은 장이 되게 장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변동성이 높은 장에서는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정답이 있어요. 스스로가 마음이 편안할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갖추는 게 정답입니다. 이미 자신 안에는 스스로에게 잘 맞는 투자로 안내하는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내비게이션이 주변 소음 때문에 잘 작동하지 않는다는 데 있죠. 이런 때는 온갖 미디어의 소음을 며칠간 딱 차단하고 차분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주식이 내가 들고 있으면 괜히 마음이 캥기는 그런 주식일 수도 있거든요. 앞에 질문에서 답변 드린 것처럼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해서 내 계좌도 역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하락한 상태라고 하면 이런 건 가만히 있는 편이 나아요. 시간이 해결해 줄 수 있는 일이에요. 하지만 이렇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정말 그 기업 자체가 별로일 수도 있잖아요. 뭐 수익성이 없는데 잠깐 반짝한 뭐 이런 밈주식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무슨 수혜주니 그런 거요. 이런 게 포트폴리오에 턱턱 박혀 있다면 마음이 계속 쓰이겠죠. 이런 거는 손해보고 팔아버리면 오히려 속이 후련하실 수도 있는데요. 손해보고 파는 게 너무 마음이 안 좋으니까, 그리고 내가 팔면 또 급등할까 봐 못 팔죠. 그리고 내가 보유한 주식의 장점만 찾으려고 막 애쓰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보유 효과에 빠지게 됩니다. 보유 효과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실제보다 더 가치가 있다고 믿는 인지적인 오류예요. 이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로 겪는 문제예요. 주식 초보자든 전문가든 아니면 미국의 뭐 헤지펀드 매니저든 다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 보유 효과라는 인지 오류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미국의 유명한 투자 전문가 중에 한 분의 사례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분은 투자 수익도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너무 한때 마음에 안 들어서 어떤 종목을 좀 도려내야 될까 고민 고민을 하시다가 다른 매니저를 시켜서 어떤 특정일에 전체 주식을 전량 매도해버리라고 그렇게 지시를 하셨대요. 그리고 나서 이분은 텅 빈 계좌로 완전히 처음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정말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썩 마음에 안 드는 주식인데 애매하게 계속 내 신경을 막 자극하는데 그렇다고 장기적인 비전도 딱히 없는데 상승장에도 나만 안 오르고 하락장에는 미친 듯이 떨어지는데 전고점까지만 기다리자고 하면서 막 꾸역꾸역 버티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지금 다시 살 마음이 있는 주식이 아니라면 팔아라, 이렇게 하는 거는 말이 쉽죠. 실전에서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 점을 고려할 때 그 미국의 투자 전문가처럼 남을 시켜서 그냥 다 팔아버리고 새롭게, 완전히 새롭게 그렇게 출발하는 것도 되게 좋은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진 종목들이 많아졌잖아요. 눈여겨보시는 종목이 있으실까요? 아, 네. 제 최애는 애플입니다. 하락장에도 제 포트폴리오가 그래도 비교적 잘 지켜지는 건 애플이 가장 큰 비중으로 든든하게 버텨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애플은 이제 성장주라고 하기에도 무색하게 대형 가치주와 같은 기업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플은 사실 잡스 사후에 이렇다 할 혁신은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인류의 삶의 동반자격인 제품과 서비스 같은 것들을 생산하면서 꾸준한 수익을 잘 창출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점을 봤을 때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애플은 무엇보다도 자본 수익률이 높은 회사로 굉장히 유명하죠. 이 말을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벌어들이는 돈이 무지 많은데 그걸 주주들한테 환원하기 위해서 자사주 매입과 배당을 적극적으로 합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자본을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수익률이 좋아요. 직관적으로 말해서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좋아요. 물론 애플이 신규 사업을 위한 투자도 뭐 어느 정도는 하겠지만 그래도 현재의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탄탄한 이런 현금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어서 자본 활용을 되게 잘하고 있는 기업으로 봅니다. 그리고 지금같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역시나 꿋꿋하게 잘 버텨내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애플 관련해서 정말 진지하게 파헤치고 한 주 동안 줄곧 유튜브에 애플 관련해서 다섯 개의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어요. 혹시 애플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회사에 투자해도 괜찮을지 조금 진지하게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제 유튜브에서 지난 오월 달에 애플 관련해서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를 하신다면 꽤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제 말만 들으시면 안 돼요. 다양한 관점을 가진 다른 투자자분들의 이야기 다 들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스스로 중심을 잡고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